절대 눈을 뜨면 안 된다. 최근 눈을 가린 채 차를 운전하거나 길거리를 배회하는 등의 위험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이슈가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의 정체는 바로 넷플릭스 오리지널 무비 버드박스를 보고 따라하는 이름하여 버드박스 챌린지. 과연 얼마나 재밌길래 이렇게 위험한 행동을 너도 나도 따라하게 만든 걸까요? 화제의 버드박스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버드박스는 넷플릭스 특유의 호흡이 짙게 나는 영화였습니다. 대중이 가장 재밌어하는 부분을 극대화시키고 대중이 조금은 관심을 적게 두는 부분은 과감히 최소화시키면서 어떻게 보면 새로울 건 딱히 없는 플롯에서 나올 수 있는 최상의 재미를 뽑아낸 영화라고 보여집니다. 앞을 보면 안 된다는 설정은 소리를 내면 안 된다는 설정에 이천십팔 년 영화 콰이어트 플레이스처럼 인간의 감각과 기능을 극도로 제한해야 한다는 점에서 비슷하고, 또한 갑작스럽게 앞을 볼 수 없게 되는 설정에 이천팔 년 영화 눈먼 자들의 도시와 비슷한 연출을 보여줍니다. 사실 이런 부류의 어떠한 기현상으로 인해 인류가 멸망해가는 영화는 지금까지 수없이 있었습니다. A급 영화보다도 특히 B급 영화들에서는 조금은 식상할 정도로 아주 흔한 소재였죠. 하지만 이 영화 버드박스는 조금 다릅니다. 버드박스가 재밌을 수 있었던 이유. 첫째, 버드박스는 이 단순하고 식상한 소재와 구성을 시간축을 교차해서 보여주는 연출로 평면적인 각본에서도 긴장감과 궁금증을 영화 후반까지 놓치지 않고 볼 수 있게 해줍니다. 과거와 현재가 수없이 교차하면서 마치 다른 이야기가 동시에 진행되는 듯한 느낌으로 각본의 풍부함을 불어넣어 주었지요. 둘째, 배우들의 연기력. 사실 특별할 게 없다고도 볼 수 있는 구성의 영화인 만큼 배우들의 연기력은 영화의 아주 중요한 요소일 텐데요. 주인공인 산드라 블록은 이 실감나는 연기를 위해 자발적으로 눈가리개에 그 어떤 장치도 하지 않고 실제로 눈을 가리고 촬영을 했다고 하는데요. 촬영 도중 계속해서 카메라에 부딪혀서 촬영이 자주 지연되기도 했지만 그 덕에 우리는 실감나는 연기를 볼 수 있었습니다. 셋째, 과감한 선택과 집중. 버드박스에는 사실 명확한 인과관계에 대한 설명이 전혀 없습니다. 도대체 사람들을 자살로 만드는 그것이 무엇인지, 실존하는 존재인지, 아니면 정신적인 그 무언가인지, 외계인인지, 신적 존재인지 아무것도 설명해주지 않습니다. 심지어 결말까지 가서도 버드박스가 우리에게 제공하는 정보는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이런 모든 전후 과정과 인과관계를 과감히 생략했기 때문에 스릴러로서의 극도의 긴장감을 주는 연출에 올인할 수 있었고, 그 덕에 우리는 식상한 소재의 버드박스를 재밌게 볼 수 있었겠죠. 개인적으로 이 선택과 집중은 굉장히 성공적이었다고 생각됩니다.
Something's happened.
이제 총평입니다. 버드박스를 다 보고 난 뒤의 감상은 마치 아주 잘 만든 미드의 한 시즌을 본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분명 재미는 있었는데 무언가 마무리가 된 것 같지는 않고 분명 뒷내용과 뿌려진 떡밥을 회수할 다음 시즌이 있을 것 같은데 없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한 숟갈만 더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 밥이 없어 숟가락을 어쩔 수 없이 놓아야 할 때의 아쉬움 같은 그런 영화 버드박스였습니다.